안녕하세요. 신사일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신사는 사가 12운성의 사궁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또 사는 복성기인에 해당되고, 또 진사, 사니까 남망살입니다. 그리고 또 이 암합을 하고 있죠. 병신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자 같은 경우에는 관하고 항상 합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병신합을 하다 보면은 관하고, 만약 여자나 관하고 합을 하다 보면은 이게 뭡니까? 상관이 나오죠. 이 상관이라는 육친은 꼭 관을 상하게 하기 자기 명예하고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명예를 실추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겠죠. 뭐 관재를 당한다거나 아니면은 고발이나 고소를 당해가지고 자기 신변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 보면은 꼭 이런 사람은, 여자 같은 경우에는 유부남하고 하게 되는 거예요. 유부남하고 합치. 왜? 이것도 경금이 있잖아요. 그죠? 경금이 병화의 재인데 또 다른 재하고 합이 되잖아요. 특히 신사일주는 여자 같은 경우에는 특히 조심을 해야 되겠죠. 남자도 마찬가지. 남자도 명예를 탐하다 보면은 잘못하면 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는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신금은 설이니까, 자, 서리 내린 가을의 새벽에 정원에 있는 나무를 감고 있는 백사의 형상입니다. 또 이 신금이 불에 녹아버리죠. 녹아버리면 뭐가 됩니까? 산은 항상 이 쇳물이라 그래서요, 이 자체에 녹아가지고 같이 흡수가 돼버리죠.
그래서 보석이 녹아가지고 쇳물이 되어버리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신사일주는 총명하고 다정다감한 신사의 기질로 건전한 사상의 소유자입니다. 암합이 되어가지고 무슨 일이든 의심이 앞서고 또 간교한 지혜와 약간의 평굴한 면이 있습니다. 자, 자신의 비밀을 숨기고 반면에 타인의 비밀을 파헤치는 심리가 아주 강합니다. 또 고집이 셀 것 같으나 여리고 또 이성의 유혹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또 지지가 천간을 극하니까 인덕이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스스로 노력해서 살아가야 될 팔자입니다. 자, 남자는 건전한 사상으로 인정이 많으나 성급하고 날카로운 성품이 있습니다. 부부는 좋은데 처의 기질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 기에 눌려가지고 자꾸 바깥으로 나돌 수가 있습니다. 또 권력계통의 직업이 아닌 것 같으면은 관재수가 아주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여자의 경우에는 관하고 암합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성격은 원만한데 또 남편한테 내조를 잘하는 듯이 보이나 남편궁이 좋은 편이 아닙니다. 대부분 사회활동을 하고 있으며 보기에는 귀부인같이 보이나 속으로는 엉큼하고 비밀이 아주 많은 그런 사람입니다. 직업은 공무원이나 또 비밀기관, 항공, 또 해외기관, 운수, 의상, 보석상, 그리고 호텔 경영, 레저사업, 또 검은 세공이나 비철금속, 그리고 외교관으로 많이 진출을 합니다. 자, 건강은 신금이 녹아내리죠. 그래서 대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또 대장 밑으로 내려가면 뭐가 되겠습니까? 치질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폐, 간, 담, 비위, 위장, 그리고 기관지, 비늘, 혈질, 할 수가 있습니다. 신사는 신금의 사지죠.
갑목이 살을 보면은 병지에 해당이 되죠. 재물은 별로겠죠. 그래서 재에 해당이 되니까 아버지 덕도 별로다, 그죠. 병무는 녹에 해당이 되죠. 관이나 인성이 녹에 해당이 되니까 관운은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관직으로 진출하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은 일주가 됩니다. 또 경금은 장생지에 해당이 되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형제나 친구 덕이 있겠죠. 또 임수는 상관에 해당이 되는데 절지에 해당이 되죠. 그 만약 직장 다닌다, 아래 사람 덕은 없는 거예요. 또 여자 같은 경우에는 자식 덕도 없는 거야. 자, 사는 신의 지살이 12신살로 지살에 해당이 되죠. 인오술생은 사가 망신에 해당이 되죠. 일지망신이니까 부부 해로하기가 힘든다고요. 자기 스스로 망신당할 짓을 찾아서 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해묘미생은 역마에 해당이 되죠. 역마에 해당이 되니까 관이 역마잖아요. 관이 역마이기 때문에 외국하고 관련된 회사, 외국 회사에 근무하면 좋겠죠. 신자진생은 급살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일지에 급살이 되면은 관에 급살이 되기 때문에 관재를 당하거나 아니면은 관청으로부터 압류를 당하거나 그럴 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사유축생은 지살에 해당이 되죠. 지살도 역마하고 비슷한 운으로 작용합니다. 세운으로는 기하는 세운, 대세운은 을해, 정해 세운을 조심해야 되겠죠. 또 변동, 해외온, 직업으로 해외 출장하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또 묘년은 사유축에서 인이 겁살이고 묘가 재살이죠. 그래서 이때는 관재, 수옥살이 해당이 되기 때문에 관재, 또 형액을 받을 수가 있겠죠. 인신 해년은 관재, 차사고 달 수, 차액을 당할 수가 있고, 또 수술수가 있고, 화해, 화재나 아니면 불로 인해 가지고 손재를 당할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또 술년은 원진도 되고 기문도 되죠. 그래서 신경성, 또 술하고 관하고 관인하고 서로 원진 기문이 되니까 요거는 직장 문제, 또 문서하고 관련된 문제로 골치 아픈 운입니다. 또 여기서 오년은 도화에 해당이 되죠. 이럴 때는 이성 문제가 발생하고, 또 이럴 때는 배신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자기 비밀이 들통이 날 수도 있겠죠. 네, 이상으로 신사일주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